도전 성경 1독. 첫째, 말씀 읽기는 헌신입니다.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디모데전서 4장 13절 말씀입니다. Until I come, devote yourself to the public reading of Scripture, to preaching and to teaching. 성경은 주님이 오실 때까지 devote yourself, 네 자신이 헌신하라고 가르치고 있죠. 어디에 헌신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성경을 읽는 일에 헌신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둘째, 성령의 계시를 구합니다. 바울은 구약 성경을 통달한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핍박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서야 비로소 예수님을 위해 살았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신비이기 때문에 자신의 힘으로 열심히 읽어서 하나님을 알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령님의 계시, 계시는 나타나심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그분의 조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도해야 합니다. 셋째, 말씀은 선물입니다. 중세시대 4세기 경에는 라틴어 성경이 있었는데요. 성직자 외에는 라틴어를 읽을 수가 없었고 다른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이 이룬 최대 업적은 라틴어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해서 성도들이 읽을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성경을 영어로 번역한 윌리엄 틴테일은 1536년에 빌보르트 성에서 신성 모독죄로 화형을 당했습니다. 루터는 오직 성경만을 외쳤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말로 성경을 읽게 된 역사는 그리 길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홍수시대에 살지만 성경을 쌓아놓고 보지 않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선물로 오기까지 정말 큰 대가가 치러졌음을 알고 성경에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바른 신앙생활을 하려면 바른 신학에 기초한 성경 읽기가 필요합니다.
90일 성경 통독 개역 개정 1.4배속으로 진행합니다. 매일 데이 포인트와 그날의 성경을 음원으로 올립니다. 유튜브에서 나에게 맞는 속도로 조절하셔서 보면서 듣습니다. 다 듣고 제1일차 읽었습니다와 같이 댓글을 답니다. 통독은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며 주일은 쉽니다.
기도 제목 올려주시면 저녁 9시에 기도합니다.
자, 지금까지 90일 말씀 일독학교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실제적인 말씀 통독이 시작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여러분, 입학 준비물을 다시 한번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